이제 이 차시, 이 차시에서 관련을 할 건데요. 일 차시하고 조금, 아, 조금 연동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시는 가설, 변수, 사실, 개념, 정의 이렇게 했는데 실제 원하는 건 가설, 변수, 정의. 근데 특히 변수 부분이 좀 어려워요. 변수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고비가 한 단계가 나와요. 조사방법론은 고비가 한 세 군데가 올 거예요. 첫 번째 고비가 변수 부분. 변수 부분에서 조금의 한 단계 좀 고비가 나타납니다. 이 고비가 넘어가면 좀 할만해요. 원래 근데 변수를 보시면 단 한 번에 변수를 단 한 번에 이해하신 분들이 여태까지 한 번도 없었어. 제가 한 강의를 한 이만 명 정도 한 것 같아. 단 한 번도 없었어. 단 한 번에 이해하신 분이 없었어. 계속 반복하셔야 돼. 아시겠죠? 계속 반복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문제 정립, 가설의 설정, 조사 설계, 자료 수집, 분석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분석 단위, 연구의 절차 어떻게 된다고요? 문제의 정립, 가설의 설정, 음, 저런. 다시요. 뭐라고요? <laughs> 네. 나, 어, 다시요. 뭐라고요? 붙여야 된다니까. 입에 붙여야 돼. 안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요. 다시 뭐라고요? 안 보여줄 거야. 분석, 뭐라고요? 첫 번째, 문제 정립, 가설의 설정, 조사 설계, 자료 수집, 분석, 보고서 작성. 보고서 작성입니다. 그래서 과학적 조사가 뭔가부터 볼게요. 과학적 조사란 아까 배웠던 거 일 차식 과학적 조사란 과학적 조사란 체계적, 에, 집어넣었더니 나가고, 집어넣었더니 나가고, 체계적, 통계적, 비판적. 체계적에는 체계성, 논리성, 객관성. 통계적에는 뭐가 있다고요? 통제할 수 있어야 되고, 실증 가능해야 되고, 재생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요, 간결성, 그 다음에 간주관성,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쵸? 하나 빠먹었나? 어, 몰라. 아무튼 어, 그 비판 가능 <laughs> 몰라. 그때그때 좀 보면 또 찍으면 돼. 그래서 변화 가능성. 그렇죠? 첫 번째 체계성은 뭐라고 한다고요? 철저한 계획, 논리적, 이론에 입각하여, 그 다음에 객관성, 주관적인 내용 배제, 그 다음에 통제성은 제어 가능성, 제어 가능성. 그 다음에요, 어, 재생 가능성은 그렇죠. 똑같이 진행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요, 그 비슷한 거 간주관성, 서로 시각이 다르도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요, 간결성, 최소 변수로 최대한 많은 것이 나와야 된다. 실증성, 이거 빼먹었구나. 실증성, 실제 증명이 가능해야 된다. 네, 이런 것들을 계속 연계해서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문제의 정립에서 논리적으로 정립해야 된다. 뭐라고요? 논리적이고 뭐, 뭐 의의가 뭐냐 이렇게 했는데 논리적이란 뭐래요? 논리적! 논리적! 이론에 입각하여, 이론에 입각하여, 이론에 입각하면 연역적 방법과 귀납적 방법이 있어. 자, 연역적 방법은 우와, 우와! 이, 이게 연역적 방법이에요, 얘가. 일반적으로 자료 수집, 가설, 조사 설계, 자료 수집, 분석, 보고서 작성. 이게 연역적 방법. 그다음 귀납적 방법은 결과로부터 결, 아, 원인, 공통점을 찾아서 결론으로 도출하는 방법. 이걸 그래서 상호 보완적으로 쓰면 좋겠다. 뭐라고요? 상호 보완적으로 쓰면 좋겠다. 자, 여기까지 분석단이란 분석단이 여러 가지 창의적 독창성, 윤리적 배려, 검증 가능성 이런 것들이 필요해. 그 다음에 분석단위 오류는 분석단이란 저, 저, 분석단이란 내가 수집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야. 다시 뭐라고요? 내가 수집할 수 있는 어, 최소의 단위야. 그 다음에요. 분석단위 오류, 생태학적 오류하고 개인주의 오류. 생태학적 오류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개인주의 오류는 개인의 정보를 개인에게, 아, 집단에게. 이렇게 보시면 일 차시는 끝, 끝이 나는 거예요. 여기 다 쭉 끝나요. 그 다음에 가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설.